중재부 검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재부 검증은 중재부가 직접적으로 사물의 성상 및 형상을 검사하여 그 결과를 증거 자료로 하는 증거 조사 방법입니다. 중재 실무에서는 신청인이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소음이나 진동 등 나타나는 증상이 주관적인 느낌을 하자라고 주장하는 경우에 검증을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음 진동은 허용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아 소음 측정기, 진동 측정기를 이용하여 그 정도를 측정하여 제시하여도 상대방은 측정 방법 등을 문제 삼을 수 있으므로 중재위원이 자동차를 시승하여 소음을 직접 들어보거나 진동을 느껴보아서 그 정도가 일반인의 기준에서 견딜 수 있는 정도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검증은 중재부가 주재하여 실시하며 검증 결과에 대한 기록을 남겨두기 위해서 검증 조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참고로 신청인이 하자 입증을 위해 CD, USB 등의 동영상을 담아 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증거조사에 관하여 자동차 교환환불 중재 관련 법령에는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므로 실제 중재에서는 민사소송 규칙을 참고하여 검증의 방법으로 증거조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교환환불 중재제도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